1. 기분이 우울하거나 지칠 때. 추천 컬러 노랑, 오렌지. 따뜻하고 밝은 색상은 기분을 끌어올리고 활력을 줍니다. 2. 불안하거나 긴장될 때. 추천 컬러 파랑, 연보라. 차분한 색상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평온함을 제공합니다. 3. 자신감이 필요할 때. 추천 컬러 빨강, 금색. 강렬한 색상은 에너지를 높이고 카리스마를 돋보이게 합니다. 4. 집중력과 창의력이 필요할 때. 추천 컬러 초록, 청록. 자연을 연상시키는 색상은 집중력을 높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5. 사랑스럽고 로맨틱한 기분일 때. 추천 컬러 핑크, 연붉은색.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어 로맨틱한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6. 강렬한 에너지가 넘칠 때. 추천 컬러 주황, 네온 컬러. 에너지를 표현하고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7. 휴식을 원하거나 차분해지고 싶을 때. 추천 컬러 베이지, 화이트. 심플하고 깨끗한 느낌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8. 강한 독립심과 카리스마를 강조하고 싶을 때. 추천 컬러 검정, 짙은 회색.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